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제자들 이제 보면은 이제 영상 문의 보시고 제자들, 근데 문의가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맞아요. 제가 돌려보낸 분이 지금 한 달 사이에 한 6명은 제가 돌려보냈어요. 네, 왜 돌려보냈을까요?
준비가 안 돼서?
아니, 준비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빚이 너무 많아요. 빚이 너무 많다고.
아, 그분들이 빚이 많다고요?
네네. 웬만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제가 도와드리려고는 많이들 이제 하거든요.
음,
근데 와서 솔직히 지금은 제가 물어봐요. 빚이 얼마 정도 돼요? 오히려 지금은 내가 물어봐요.
음,
나도 어느 정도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경기들이 그렇게 없잖아. 근데 빚은 그 정도 있고 손님도 못 보는 아이들이 태반더라고요. 근데 빚이 너무 많은 사람들 우리가 감당이 안 되겠죠. 우리가 가르쳐줘도 뭐 우리가 인건비는 주잖아요. 뭐 2, 30만 원씩은 다 주잖아. 근데 그걸로 언제 벌어서 언제 갚냐고. 제가 도와드리는 부분은 맞아요. 제가 앞전 영상도 올려놓고 앞전 영상도 올려놨잖아. 뭐 진짜로 우리가 도와달라는 사람들은 얼마 전에도 이제 뭐 강원도에서 연락이 와서 뭐 도와줄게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 거기 가면은 가리를 잡아야 되나요? 근데 가리 잡을 분은 가리를 잡으셔도 되죠. 안 잡을 사람들은 안 잡아도 되죠. 가리 굿은 정확하게 뭐냐면 신명에 우리가 합의 굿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게 이제 뭐 진짜로 필요한 애들 같으면은 본인들도 뭐 받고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무속인이 빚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빚이 지금 돌고 돌면서 최하 3번 이상은 경험들을 했더라고요.
음,
다들 물어보니까 3번의 선생님을 거친 거죠. 그래서 보통 보면 2,000, 2,000, 2,000, 6,000이잖아요.
이,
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본인들도 경비도 쓰잖아요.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많이 나간 거죠. 그래서 배우고 싶은 분들은 그래도 찾아오세요. 근데 이제 용기 내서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용기가 없어서 또 멈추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래서 본인이 진짜로 신이 있으면 또 이 길을 가야 되는 거는 맞고요. 근데 항상 판단들이 흐리더라고. 선생님, 제가 제자 길을 가야 되나요? 선생님, 제 제자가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판단 좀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방문을 하세요. 그냥 방문해서 뭐 상담비 10만 원은 들어가지만 뭐 진짜로 신이 없으면은 없애는 게 맞는 거고요. 신이 있으면 진짜 본인이 올바르게 배우고 싶으면은 그냥 뭐 가리고 이런 거 안 하고도 올바르게 가르쳐 줄 수 있잖아. 그래서 무당은 항상 공생관계예요. 서로가 상도덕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본인들이 나중에 굿이 나잖아. 그죠? 그러면은 어떤 선생님을 써야 되잖아. 그러면 우리도 인건비를 받잖아요.
그리고 지금 뭐 저도 어차피 혼자서는 굿을 못 하잖아. 옆에 수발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와서 인건비 받고 학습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하반기 들어섰잖아요. 이제 하반기 들어섰으니까 진짜 이제 뭐 바른 제자들 이제 바르게 가고 싶다.
네.
그리고 신의 부모님한테 너무 당해서 호되게 됐다. 근데 용기 잃지 마시고 여기 찾아와서 제 도당이 있으니까 와서 이제 황해도 이북굿이라는 거는 의대도 이렇고 맞이라는 거, 할아버지 이제 환이라는 거 이런 것도 이렇고 이제 배우고들 가시라고 안내차 또 공지사항 올려드렸으니까요. 오늘은 이제 제자 영상 짧게 올려드렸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이제 홀로 할 수 있는 어떤 준비나 여건을 좀 조성해 주실 수 있는 것 같아.
네, 그렇죠.
네.
홀로서기를 가르쳐 주는 거죠.
네네네.
근데 지금 애기들은 당장에 홀로서기를 못 하잖아요. 와서 2, 3년만 같이 고생하고 있다가 홀로서기를 해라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굿은 혼자서 홀로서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또 다른 선생님들과 다르게 또 자수성가형 스타일로 어,
네, 그렇죠. 저도 신부모랑 일찍 헤어졌잖아요.
네, 그렇게 읽어오신 분이라 또 배울 것도 많을 것 같아요.
6개월도 안 돼서 헤어졌잖아요. 네. 네, 그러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전화 주세요. 이제 홀로 서는 방법들, 그리고 보면은 아직까지 이제 자식 기도하는 방법들, 축원하는 방법들도 잘 모르더라고.
음,
그런 부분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올려드렸으니까 그래도 제자분들 항상 힘내시고 언젠가는 본인 성수님들이 다 도와주니까요. 다 죽으라는 법은 없어요. 이제 2, 3년이 지나고 5, 6년 지나면은 본인도 깨닫게 될 거거든요. 근데 훗날에 깨달음 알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이제 그런 점 이제 상담 주시면 돼요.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영상 올려드릴 건데요. 제가 4월 초파일 안 했죠.
4월 초파일이요?
네네.
아, 네네. 맞다.
4월 초파일 안 했죠. 네.
예, 올해는 안 하셨어요?
초파일에 대해서 이제 하나를 영상 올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